친구들 안녕하세요. 선생님은 승리반의 양진 선생님이에요. 이렇게 만나서 너무 반가워요. 모두들 사순절 잘 보내고 있나요? 잘 보내고 있다고요? 소리가 여기까지 다 들려요. 네, 선생님도 너무 잘 보내고 있어요. 오늘은 선생님이랑 십자가 종이접기를 해볼게요. 십자가 종이접기는 5번 세트를 꺼내주세요. 이렇게 생겼어요. 모두 다 찾으셨나요? 네, 좋아요. 사순절 5번 세트 안에는 색종이 2장, 그리고 종이컵 1개, 스티커 1개, 나무젓가락 1개가 들어있어요. 모두 다 준비물 확인하셨죠? 이 외에도 테이프나 풀이 필요하니까 준비해주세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선생님 잘 따라오세요. 첫 번째 색종이로는 십자가 기둥을 만들어 볼 거예요. 우선은 반으로 접어줍니다. 네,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이 반으로 접은 색종이를 펼쳐서 이렇게 반으로 또다시 접어줍니다. 네, 아주 잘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반으로 접고, 네, 반으로 잘 접고 있죠. 네, 이렇게 반으로 접고 이쪽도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럼 이렇게 냉장고 모양이 나와요. 다 이 모양 나왔나요? 네, 여기서 반으로 접었죠. 그러면 다음으로 이렇게 또 반으로 접어주세요. 이런 모양이 나왔나요? 기다란 직사각형 모양이 나오면 된 거예요. 이게 바로 십자가 기둥입니다. 와, 다 잘했어요. 기둥 나왔죠? 그러면 기둥은 잠시 한쪽에 놔두고 다음 색종이를 준비해주세요. 네, 이제 두 번째 색종이입니다. 두 번째 색종이로는 십자가 가로 기둥을 접을 건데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도 아까 따라와줬던 것처럼 잘 따라오시면 돼요. 일단 십자 종이를 세로로 반으로 접어줍니다. 네, 시작은 똑같죠? 우리 친구들 잘하는 반으로 접기 해주세요. 이렇게 접으신다요? 그러면 다시 펼쳐서 이번에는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제 접은 걸 펼쳤을 때 가운데 이렇게 십자가 모양이 나와요. 다들 이 모양 나왔죠? 그러면 이번에는 각 모퉁이를 이렇게 가운데 점에 맞춰서 접어줄 거예요. 네 모퉁이 모두 다 접어주세요. 이제 가운데 점에 잘 맞춰서 접을수록 십자가 모양이 예쁘게 나와요. 네, 여러분 선생님이 시간 많이 줄 테니까 이렇게 예쁘게 접어보세요. 네, 쉽죠? 우리 친구들 아주 잘한다. 오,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잘하고 있어요. 다들 멋진 십자가가 나올 거예요. 네, 이렇게 네 모퉁이를 다 접으면 이 모양이 나와요. 다들 이 모양 나왔나요? 약간 좀 큰 딱지 같기도 하고. 네, 이 모양 나왔으면 다 된 거예요. 거의 다 왔어요. 그럼 이제 뒤집어주세요. 이렇게 뒤집어서 위아래를 접을 텐데 반 반씩 접는 게 아니라 3분의 1씩 접을게요. 친구들 3분의 1씩 접을 수 있죠? 네, 3분의 1. 이렇게 약간 반씩 접는 게 아니라 이렇게 3분의 1씩 접는 거예요. 이때 접을 때 위에 삼각형 세모는 접어도 되고 안 접어도 돼요. 네, 이렇게 접었나요? 그럼 이제 밑에 것도 접을게요. 네, 이렇게 접었을 때 두께가 아까 접은 십자가 기둥 두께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비슷한가요? 비슷하지 않아도 멋진 십자가 나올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네, 혹시 더 꼼꼼히 접고 싶다면 선생님이 시간 더 줄게요. 선생님도 다시 <laughs> 꼼꼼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왔죠? 헉, 그러면 이제 거의 완성, 이제 거의 다 완성이에요. 그러면 가로기둥 완성되었고요. 이렇게 기둥 두 개가 준비되었는데요. 이제 이 기둥 두 개를 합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아까 이 모양에서 뒤집어 보면 이렇게 날개 두 개가 가운데 생긴 걸 볼 수 있어요. 여기에 이 기둥을 끼워줄 거예요. 자, 이쪽으로 기둥 한 개를 끼워주시고 그다음 여기 날개를 앞으로 빼주시면 십자가 완성! 네, 아직 끝이 아니랍니다. 네, 뒤를 보면 아직 종이가 팔랑팔랑 거리는 게 보이죠? 여기 팔랑팔랑 거리지 않게 풀이나 테이프로 고정시켜주세요. 선생님은 테이프로 고정시켜보도록 할게요. 네, 친구들은 친구들이 원하거나 아니면 집에 있는 것대로 사용해서 붙여주시면 돼요. 너무 잘하고 있어요, 지금. 옆에서 헤매는 친구가 있다면 도와주세요.
네, 그리고 앞에 부분도 혹시 팔랑거리는 부분이 싫다 하는 친구들, 아니면 좀 더 튼튼한 십자가를 갖고 싶다 하는 친구들도 고정해 주세요. 선생님도 고정해 볼게요. 자, 네, 잘하고 있어요. 벌써 다 했어요? 잠시만요. 네, 거의 다 선생님도 이제 거의 다 됐어요. 잠시만요. 네, 짠! 이런 모습이 나왔나요? 너무 멋있죠? 그러면 이번에는 십자가 뒤에 나무젓가락을 붙여보도록 할게요. 나무젓가락을 뜯어서 한 개를 빼주세요. 짠짜라짠! 아이고, 짠짜라짠! 네, 두 개를 붙이고 싶은 친구들은 두 개를 붙여도 돼요. 네, 나무젓가락을 십자가 뒤에 고정시켜주세요. 이거는 풀보단 테이프가 더 잘 붙일 거예요. 네, 뒤에 나무 젓가락까지 다 붙였나요? 그럼 모습이 이렇게 나와요. 친구들도 똑같이 나왔나요? 네, 이번에는 그럼 종이컵에 십자가를 고정해 보도록 할게요. 종이컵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세워주셔서 위에 가운데 구멍을 내주세요. 네, 이 부분은 친구들에게 어려울 수 있으니 부모님이나 더 큰 언니 오빠들한테 부탁하시면 돼요. 선생님은 어른이니까 선생님이 하겠습니다. 네, 이런 구멍이 준비됐나요? 그러면 나무젓가락을 이 구멍에 끼워주세요. 요렇게. 와, 십자가가 완성됐어요. 그럼 마무리 단계로 저희 아까 있던 스티커 있죠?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해요. 스티커를 여기 종이컵 앞에 붙여줄게요. 네, 한번 다 같이 붙여볼까요? 조심조심. 네, 선생님도 붙였어요. 친구들도 다 붙였나요? 네, 와, 너무 멋진 십자가가 완성됐어요. 친구들 십자가 잘 접어보았나요? 네, 모두 너무너무 잘했어요. 그럼 이것도 잘 보이는 곳에 두고 항상 보면서 예수님 생각하도록 해요. 예수님이 친구들 얼마나 많이 사랑하시는지 친구들도 아시죠? 그럼 꼭 기억하면서 우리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해요. 친구들 안녕! 잘 지내세요.